좀 쉬었다 갈까?
음.
참아, 참아.
페테슈가 지금 내 피를 마시면 페테슈도 취하나?
아마도?
<laughs> 내 친구들 재밌지?
응, 부러워. 난 친구 땡중밖에 없는데.
당당한 나, 재미있는 친구들, 지금 이 행복, 많은 변화들, 모든 게 다 이 남자 덕분이다. 그러니까 안 좋아할 수가 없잖아.
한번 조금만 맛봐볼까?
하지만 이 남자는 내 피를 원하는 뱀파이어다.
밖에서 주인님을 맛보니까 더 짜릿하고 맛있는걸?
무슨 바보 같은 소리야!
너
아, 술 올라와.
시원하지? 나도 나름 쓸모있지 않아?
이 남자 내가 좋아해도 될까?
허니블러드.
허니블러드.